진도군 노인 전문 요양병원이 가족과 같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간병인을 모집합니다. 경력은 무관하며 자세한 사항은 공육일 오사이 삼천사 번으로 문의주시면 됩니다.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 전문 요양병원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사년 칠월 이십육일 지역단신입니다. 박지원 등 전남 지역구 국회의원들과 김영록 도지사가 전남특별자치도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최근 성명서를 통해 전남특별자치도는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의 대표 모델이자 실질적 자치분권과 국가 균형 발전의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집중호우로 큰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진도는 물론 타 지역에서도 자원봉사에 적극 나섰습니다. 최근 지역 자원봉사단체와 전남도 새마을지회, 적십자 목포봉사회, 여성단체협의회, 더불어민주당 해완진 위원회 등 스물여섯 개 단체에서 사백여 명이 넘는 인원이 피해 복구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진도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이 함께 즐기고 활용할 수 있는 진도 교육 음원 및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습니다. 오미선 진도교육지원장은 이번 음원과 뮤직비디오는 전남 스물두 개 시군의 교육 공동체가 함께 활용하기 위해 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진도군이 운영하는 찾아가는 물리치료센터가 주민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의료진이 의료상담을 통해 전기온열, 간섭파 전기자극치료, 운동상담 등 다양한 물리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상황. 이상 아시아경제, 진도군 기자협회 울림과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해썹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